야, 너 뭐 봐?
나? 중부대학교 모집 요강.
어? 수도권 사 년제잖아. 성적 돼?
중부대 수시는 전과목 중 상위 열 과목 반영인데 진로 추천 과목도 포함돼서 기말만 잘 보면 가능할 듯?
학과는?
국제통상학 전공.
국제통상학? 거기서 뭐 배우는데?
무역, 경영, 경제는 기본이고 해외 시장 조사, 무역 실무, 통상협상 같은 실무 중심 과목을 배워.
그런데 왜 중부대야?
일단 수도권이라 통학 편하고 여긴 특히 사 학년 때 미국 현지 기업에서 인턴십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 그리고 미국 인턴십을 원하는 학생에게는 미국 현지 기업에서 직접 알선도 해준다고 해.
미국에서? 진짜?
응. 삼 년은 중부대에서 이론과 실무를 배우고 사 학년 때는 미국에서 직접 일하면서 영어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실무 경험도 쌓는 거야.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미국 인턴십을 다녀왔다고 해.
미국에서? 진짜?
그치. 게다가 해외 복수하기, 해외 봉사, 해외 시장 조사단, 산업시찰 같은 프로그램도 많고 진로 멘토링도 잘 되고 있다고 해.
그런데 인문계열은 조금 취업 그렇지 않아?
아니야. 국제통상학 전공은 복수 전공도 가능하고 국제무역사, 무역영어, 관세사 자격증 준비도 되고 어, 공공기관이나 기업 인사 업무 담당자의 초청 특강도 많아. 공무원부터 해외 준비까지 문제없고 복수하기로 다양한 분야를 배울 수 있어서 취업 걱정은 안 해도 돼.
어? 좋은데? 그래서 보통 어디로 취업해?
어, 무역회사, 해운회사, 글로벌 마케팅 부서, 은행 외환팀, 관세법인까지 다양하고 코트라, 무역협회 같은 공공기관이나 해외 취업도 많아.
와, 진짜 진로폭이 넓네.
응. 외국어와 실무를 동시에 배우니까 바로 현장으로 나갈 수 있어.
와, 이 정도면 중부대학교 홍보대사인데? 장학금은 많이 나와?
당연하지. 비교과로 받는 장학금도 많고, 교내에서 경진대회나 기타 공모전에 참여하면 받을 수 있는 장학금도 많아. 그리고 영어 잘하면 영어 장학금도 있어.
엄청 좋은데?
너도 복수하기도 하고 해외 취득도 하고 사 학년 때 미국 인턴 생활도 하면서 그러고 싶으면은 중부대학교 국제통상학 전공 꼭 알아봐. 지금부터 잘 준비하면 충분히 지원 가능해.
갑자기 진지하게 고민되네.